아니, 저 사람 대체 뭐야? 여기는 한국과 브라질 여자 탁구 단체 16강전이 펼쳐지고 있는 아레나 파리쉬드 경기장. 신유빈 선수와 경기를 펼치는 어느 브라질 선수가 눈에 띕니다. 그녀는 놀랍게도 오른쪽 팔이 없는데요. 한쪽 팔이 없는 그녀를 발견한 한국 관중들은 충격적인 행동을 벌이기 시작했고, 이내 경기가 끝난 직후 다소 상기되어 있는 표정의 그녀는 한국인들에 대한 충격 발언을 하는 모습입니다. 대체 그녀가 이 경기장에서 어떤 일을 겪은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에 사는 마리아 알렉산드르예요. 이제 50대 중반이 되었네요. 제 소중한 딸 알렉산드르의 엄마랍니다. 저희 딸이 이번에 한국 탁구 선수들과 16강을 치렀는데 거기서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겨서 이걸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작성하게 되었어요. 혹시 알렉산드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정말 대단한 아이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브라질 역사상 처음으로 올림픽과 패럴림픽에 모두 출전한 선수랍니다. 제 딸이라 자랑스럽다고 하면 너무 주책일까요? 하지만 정말 그래요. 한국 선수들을 만나기 전에 저희 딸이 지금까지 어떻게 지내왔는지 잠깐 말씀드릴게요. 알렉산드르를 임신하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벅차요. 정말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웠는지 모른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꼭 닮아서 그런지 더 귀여웠습니다. 그때는 정말 행복했어요. 앞으로 저희 가족의 미래가 얼마나 밝을지 상상하며 매일 설레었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르가 6개월이 되었을 때 삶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병원에서 권장하는 백신을 맞췄는데 그 후 알렉산드르의 오른팔이 계속 부어오르고 아이가 울어대더라고요. 불안한 마음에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심각해지는 걸 보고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저는 괜찮겠지라는 말을 계속 되뇌이면서 결과를 기다렸는데 의사 선생님이 알렉산드르에게 혈전증 증세가 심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심해지면 저희 아이가 죽을 수도 있다는 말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저와 남편은 눈물로 알렉산드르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내린 결론은 충격적이었어요. 왜냐면 그 결론이 바로 오른팔을 절단해야 한다는 거였거든요. 하늘이 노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태어난 지 몇 달밖에 안 된 아기인데 한쪽 팔을 잘라야 한다니 믿을 수가 없더군요. 너무나 억울하고 슬펐지만 알렉산드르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고 있어서 빨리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결국 저희는 알렉산드르의 오른팔을 절단하기로 했어요. 그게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거든요. 그 순간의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알렉산드르를 살리는 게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 후 알렉산드르가 자라는 과정은 정말 힘들었어요. 자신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면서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알렉산드르가 항상 자신의 팔이 어딨냐고 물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슬프게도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알렉산드르의 삶은 더욱 어려워졌어요. 다른 아이들의 놀림과 따돌림을 겪었거든요.
한 번은 유치원에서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알렉산드르가 교실 구석에서 혼자 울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알렉산드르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어요. 옷을 입을 때도 항상 긴 소매를 고집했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무서워했습니다. 한동안은 유치원에 가기 싫다고 떼를 쓰기도 했답니다. 매일 아침 알렉산드르를 유치원으로 보내는 게 정말 전쟁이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어려움이 많았어요. 양손을 써야 하는 활동들을 할 때마다 알렉산드르는 좌절했습니다. 신발끈 묶기, 단추 잠그기처럼 간단한 일들도 알렉산드르에겐 큰 도전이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알렉산드르가 자기도 혼자 할 수 있다고 외치면서 거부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알렉산드르가 7살이었을 때 알렉산드르의 오빠가 탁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알렉산드르도 그 모습을 보고 흥미를 느끼더군요. 그러면서 나중엔 오빠처럼 탁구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 아니겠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됐어요. 한 팔로 탁구를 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알렉산드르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처 체육관에 문의해보니 마침 장애인을 위한 탁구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알렉산드르를 데리고 갔을 때 체육관 코치님이 알렉산드르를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알렉산드르한테 넌 할 수 있다고 같이 해보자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에 알렉산드르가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알렉산드르가 탁구 치는 모습이 사실 처음에는 정말 서툴렀어요. 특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탁구를 칠 때 서브를 넣으려면 두 손이 필요하잖아요. 한 손밖에 없었던 알렉산드르는 서브를 제대로 넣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르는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매일 조금씩 연습했고 코치님도 알렉산드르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주셨어요. 한 팔로 서브를 넣는 방법, 몸의 균형을 잡는 방법 등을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알렉산드르는 균형 감각을 키우겠다며 스케이트보드와 풋살도 시작했답니다. 하나하나씩 장애를 극복해나가는 걸 보면서 알렉산드르가 기특할 따름이었어요. 특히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투성이가 되어도 알렉산드르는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게 부모인 제가 봐도 경이롭더군요. 그렇게 약 2년이 지났을 때 드디어 알렉산드르는 제대로 된 서브를 넣을 수 있게 되었다면서 저한테 신난 모습으로 자랑을 했는데 그때만큼 제 딸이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답니다. 그 이후부터는 점점 알렉산드르의 실력이 늘어갔어요. 공을 칠 때마다 엄마, 봤어요? 제가 했어요. 라고 환하게 웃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더군요. 탁구를 치는 동안만큼은 알렉산드르가 자신의 장애를 잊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몇 개월 후 알렉산드르가 첫 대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비록 작은 지역 대회였지만 알렉산드르에겐 정말 큰 도전이었습니다. 경기 전날 밤 알렉산드르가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 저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당연하지, 너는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대답했어요. 그날 알렉산드르는 비록 경기에서 졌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경기가 끝난 후 엄마, 다음에는 꼭 이길 거예요. 라고 말하는 알렉산드르의 눈빛에서 저는 큰 변화를 느꼈어요. 알렉산드르가 탁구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탁구는 알렉산드르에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었어요. 자신감을 되찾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만들어준 희망이었습니다. 한 팔로도 탁구를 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알렉산드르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더 이상 자신을 숨기려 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사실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옆에서 바라보기만 해도 훈련은 정말 고되었고 때로는 알렉산드르가 좌절하는 모습도 많이 봤으니까요. 하지만 알렉산드르는 절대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함께 힘을 얻었답니다. 알렉산드르가 이렇게 강한 아이로 자랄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알렉산드르는 탁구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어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강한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탁구라는 작은 계기가 저희 알렉산드르의 인생을 이렇게 크게 바꿔놓을 줄 아무도 몰랐으니까 말이에요. 알렉산드르의 실력이 늘면서 주변에서도 그 재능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지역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알렉산드르의 이름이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브라질 장애인 탁구 협회에서 주최하는 청소년 선수 발굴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때 12살이었던 알렉산드르는 망설임 없이 참가 신청을 했어요. 엄마, 이번엔 꼭 좋은 성적을 낼 거예요. 라고 말하는 알렉산드르의 눈빛에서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대회 당일, 알렉산드르는 정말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했어요. 한 팔로 치는 독특한 서브와 예상을 뛰어넘는 수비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알렉산드르가 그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어요. 시상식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 때 알렉산드르의 얼굴에 번진 미소를 잊을 수가 없네요. 대회가 끝나고 며칠 후 뜻밖의 전화를 받았어요. 그 전화의 내용을 듣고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답니다. 전화를 걸은 상대방이 바로 브라질 장애인 탁구 국가대표팀의 코치님이었거든요. 코치님께서 알렉산드르의 경기를 보셨다며 국가대표 훈련소로 알렉산드르를 초대하고 싶다고 하시는 거 있죠? 알렉산드르가 코치님께 훈련소로 초대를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날 알렉산드르가 집에 돌아와서 얼굴에 웃음을 가득 띄우고 있더라고요. 제가 오랜만에 본 표정이었어요. 그 이후 코치님이 알렉산드르에게 하셨던 제안은 바로 국가대표 자격으로 패럴림픽 출전을 목표로 나가보자는 거였습니다. 사실 이건 알렉산드르에게도 엄청난 도전이 될 게 뻔했어요. 지금까지의 대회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처음에는 알렉산드르도 크게 기대하지 않았대요.
국제대회에 나가서 경기를 하고 세계적인 선수들과 경쟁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있었거든요. 특히 코치님이 알렉산드르에게 반드시 고쳐야 한다고 말했던 게 있었는데 바로 서브였어요. 지금처럼 서브를 하면 세계적인 선수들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게 코치님의 말이었죠. 사실 남들과 다르게 팔이 한쪽만 있는 알렉산드르에게도 탁구를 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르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모양이더라고요. 엄마, 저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순간 알렉산드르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보면서 저는 그저 묵묵히 응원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후 알렉산드르는 매일 밤 서브 연습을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 보였습니다. 공이 제대로 날아가지 않아 좌절하는 모습도 많이 봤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계속해서 제게 언젠가는 자신의 서브가 강점이 될 거라고 말하면서 계속 연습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알렉산드르의 서브가 정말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코치님도 놀라셨대요. 알렉산드르, 너의 서브는 정말 특별해. 이걸 더 발전시키면 너의 무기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대요. 단점이었던 서브를 장점으로 극복한 거죠. 그때 코치님의 말을 제게 전하던 알렉산드르의 얼굴이 얼마나 환해졌는지 몰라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던 알렉산드르는 첫 대회로 브라질리아에서 열린 패럴림픽 학교 대회에 나갔어요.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자기처럼 장애가 있는데도 극복하고 있는 많은 선수들을 보고 용기를 얻었다고 하더군요. 엄마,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도전하고 있더라고요. 라고 말하는 거 있죠? 그 이후로도 알렉산드르는 씩씩하게 자기의 장애를 극복해 나갔고 결국 그토록 바라던 패럴림픽에까지 대표팀 자격으로 출전할 수 있었어요. 첫 번째가 바로 2016년에 열렸던 리우 패럴림픽이었는데 그때가 아직도 생생하네요. 여자 단식과 단체전 동메달을 땄던 바로 그날 알렉산드르가 울면서 저를 안아줬거든요. 엄마, 제가 해냈어요. 라고 말하면서 말이에요. 그때 알렉산드르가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모른답니다. 그 이후 2020년에 열린 도쿄 패럴림픽에는 은메달까지 목에 걸고 돌아온 거 있죠? 그런데 알렉산드르의 꿈은 여기서 끝나지 않더군요. 자기처럼 장애인이 아닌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올림픽에까지 도전하겠다고 했거든요. 엄마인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걱정되더라고요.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닐 테니까요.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알렉산드르는 폴란드에 있는 나탈리아 파르티카나 호주에 있는 멜리사 테퍼라는 선수들이 이미 탁구로 패럴림픽과 올림픽에 모두 출전한 선례가 있다고 말하면서 저를 오히려 안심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남들도 해낸 거면 자기도 해낼 수 있다면서 지켜봐 달라고 하더군요. 이미 알렉산드르가 장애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옆에서 모두 지켜본 저는 알렉산드르를 더 이상 말릴 수 없겠더라고요. 엄마라면 딸을 믿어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 이후로 알렉산드르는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훈련했어요. 한 팔로 하는 서브 연습을 수없이 반복했고 체력 훈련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일반 선수들보다 더 강한 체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기술면에서도 끊임없이 노력했어요. 한 팔로 할 수 있는 모든 기술을 익히려고 했습니다. 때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기술도 있었지만 알렉산드르는 포기하지 않고 자기만의 방식을 찾아내더라고요. 알렉산드르는 연습을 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할 때마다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심리적인 준비도 정말 중요했어요. 일반 선수들과 겨루려면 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매일 명상을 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노력이 결실을 맺어 파리올림픽 대표팀에 발탁되었을 때 알렉산드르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엄마, 제가 해냈어요. 제가 정말 해냈어요. 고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동시에 출전하는 건 브라질 역사상 최초였거든요. 그 순간 저도 너무나도 기뻐서 함께 울었어요. 제 딸이 이렇게 장애인이 아닌 사람들과 경쟁하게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리고 드디어 파리올림픽 여자탁구 단체 16강전에는 알렉산드르가 한국의 신유빈, 전지희 선수와 경기를 펼쳤어요. 처음에는 정말 긴장됐어요. 한국 선수들이 워낙 실력이 뛰어나다고 들었거든요. 찾아보니 신유빈 선수와 전지희 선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더군요. 두 선수는 지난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복식 금메달을 따낸 최강의 조합이었습니다. 특히나 신유빈 선수는 세계 랭킹 8위로 그 실력이 정말 뛰어난 모양이더라고요. 전지희 선수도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선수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알렉산드르가 왼손으로 서브를 넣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제 딸이 그토록 바라던 올림픽이라는 무대에 서다니 정말 꿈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신유빈, 전지희 조와 복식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니 그들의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껴지더군요. 신유빈 선수의 빠른 공격과 전지희 선수의 안정적인 수비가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알렉산드르와 브루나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의 빠른 랠리를 따라가기가 힘들어 보였어요. 그 이후 이어졌던 이은혜 선수와의 단식 경기도 보는 내내 정말 긴장되더라고요. 이은혜 선수의 강력한 포핸드 공격과 예측할 수 없는 서브에 알렉산드르가 고전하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하지만 한 팔로 치는 독특한 서브로 몇 번이나 점수를 따내는 걸 보면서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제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고 말았습니다. 안 그래도 알렉산드르를 보면서 눈물이 고이고 있었는데 한국 관중들이 저를 펑펑 울게 만들더군요. 왜냐고요? 한국 관중들이 한국 선수들뿐만 아니라 상대방이었던 알렉산드르도 응원해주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분명 자기 나라 선수를 응원할 줄 알았는데 알렉산드르가 좋은 플레이를 할 때마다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서로 얼떨떨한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싶었거든요. 알렉산드르가 서브를 넣을 때마다 관중들의 반응이 대단했어요.
왼손에 든 탁구채로 공을 높이 올려 서브를 넣는 모습에 모두가 감탄했습니다. 한 관중은 대단해요 라고 소리치기도 했어요. 그 순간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격스러웠는지 몰라요. 결과적으로는 알렉산드르가 속한 브라질팀이 한국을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지고 말았지만 경기가 끝난 후에 일어난 일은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모든 관중들이 일제히 일어나 알렉산드르와 한국 선수들에게 기립박수를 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브라질 관중들, 한국 관중들 할 것 없이 모두 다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계속해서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알렉산드르가 탁구채를 잡기 시작한 이후로 22년 동안 이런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경기장을 가득 메운 함성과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알렉산드르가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장애를 극복하고 올림픽 무대에선 제 딸의 모습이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 같아요. 사실 파리올림픽 개막식을 볼 때는 조금 혼란스러웠거든요. 주최 측에서 보여준 모습들이 이해가지 않는 평등함을 강요하는 것 같아 이상하다고 느꼈었어요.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한국 관중들이 보여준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국 관중들은 알렉산드르를 단순히 장애를 가진 선수로 보지 않고 하나의 훌륭한 운동선수로 대해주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올림픽 정신이 아닐까요? 주최 측의 의도적인 노력이 아닌 한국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에서 저희는 진정한 평등을 볼 수 있었답니다. 이 정도면 프랑스가 아닌 한국이 올림픽 정신을 이끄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건 경기 후 신유빈 선수의 인터뷰였어요. 신유빈 선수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알렉산드르 선수는 정말 존경스러워요. 그녀의 열정과 노력하는 모습은 제가 본받아야 할 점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경기를 통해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알렉산드르 선수 덕분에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이 인터뷰를 보고 신유빈 선수는 이미 마음가짐부터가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알렉산드르도 마찬가지로 감동적인 인터뷰를 했어요. 누구든 불가능은 없어요. 꿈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세요. 특히 저는 세계 최강팀 중 하나인 한국과 경기를 했습니다. 저희에게도 정말 어려운 경기였지만 그 순간에도 동료들이 함께했습니다. 어려운 순간들이 많은 걸 알았지만 한국팀이 우승 후보라는 것을 알면서도 점점 더 열심히 싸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건 팔이 하나 있든 다리가 하나 있든 상관없이 절대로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장애가 있는 걸 보여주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관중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그날 밤 알렉산드르가 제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오늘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비록 졌지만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알렉산드르가 정말 완벽하게 장애를 극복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알렉산드르도 감동받았는지 눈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알렉산드르가 이렇게 대단한 선수로 그리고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제 생애 첫 올림픽을 치룬 알렉산드르는 패럴림픽 준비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알렉산드르의 목표는 패럴림픽 단식에서 꼭 금메달을 따는 것이랍니다. 저는 알렉산드르가 어떤 결과를 얻든 이미 충분히 자랑스러워요. 저희 딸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진정한 챔피언이니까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희 가족에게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이번 경험이 워낙 인상 깊어서 올림픽이 끝나고 휴가를 가게 되면 한국으로 가고 싶은데 저희 같은 브라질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